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앞장 욥기 15장에서는요, 엘리바스는 욥을 향하여 엄청난 비난의 말을 쏘아붙습니다. 그 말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자신들의 충고를 듣지 않는 욥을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다라고, 또한 부정하고 부패한 자다라고 비난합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가르침을 받지 않으면 악인들이 당하게 될 비참한 운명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우리 지혜로운 세 친구가 욥 너에게 깨우침을 주려 하는데 그 말을 받지 않으면 너는 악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악인인 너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운명이라고 저주 아닌 저주를 쏘아붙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서 오늘 본문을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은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으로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이어집니다. 두 번째 단락은요, 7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으로 그가 나의 원수가 되어라는 주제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욥은요, 엘리바스의 저주와도 같은 말에 적지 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엘리바스의 말을 받아 욥이 다시금 발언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실 엘리바스의 말은 욥에게 있어서 다른 두 친구 빌닷과 소발의 주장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욥에게 있어서는 전혀 새롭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요, 욥을 죄인이라고 전제하고 있기에 욥은 친구들의 말을 고통스럽게 들었고 상처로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 욥은 2절 말씀에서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번역을 좀 어렵게 한 것 같습니다. 이 말의 뜻은 이것입니다. 위로한다고 찾아왔지만 말도 안 되는 말로 나를 괴롭힌다라는 것이죠. 가뜩이나 몸도 마음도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아픈데 위로하러 왔으면 그냥 기도나 해주고 갈 것이지 나를 죄인이라고, 나의 죄 때문이다 이렇게 된 것이다라고 자신들이 말하는 것을 또 듣지 않으면 더 비참한 운명에 처하게 될 것이다라는 저주를 쏘아붙는 덕에 더 마음에 상처가 된 것입니다. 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헛된 말이 어찌 끝이 있으랴. 내가 무엇에 자극을 받아 이같이 대답하는가. 지금 욥은요, 세 친구의 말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냐면 헛소리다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새 번역에서는 3절 말씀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너희는 이런 헛된 소리를 끝도 없이 계속할 테냐. 무엇에 홀려서 그렇게 말끝마다 나를 괴롭게 하느냐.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되었으면 당대의 의인이라고 칭함을 받았던 욥이 세 친구를 향해서 헛소리하지 말라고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욥은요, 4절과 5절 말씀에도 나도 너희들처럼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욥은 사실 세 친구의 주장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욥도 그 당시의 가르침, 무언가 문제가 있을 땐 당사자의 죄 혹은 부모의 죄, 더 나아가서는 조상의 죄 때문이라는 거짓 가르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욥은 그러한 거짓 가르침에 대해서도 고난이 시작된 이후로 스스로 끊임없이 해왔던 질문이기에 세 친구의 말은 전혀 새롭지 않았고 위로조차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만약 자신이 친구들과 같은 위치에 있다면 자신이 처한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 친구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말과 행동을 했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생각해보면요, 욥의 세 친구의 주장, 욥의 죄 때문에 고난이 닥쳤다는 그 주장, 행위 화복에 대해서는 욥은 이미 잘 알고 있었고 이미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기도해 보았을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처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렸을 것입니다. 고난이 닥쳐서 자녀들이 죽고 재산을 다 잃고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아프기까지 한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욥은 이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혹시 제가 알지 못하는 죄가 있었습니까? 도대체 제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에 이런 고난이 끊이지 않고 계속됩니까? 아마 욥은 날마다 울었을 것입니다. 날마다 고통 속에 몸부림쳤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유를 전혀 찾지 못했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의 죄 때문이 아니라 지금 욥은 사실 억울하게 천상에서의 회의 때문에 이러한 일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찾아와서, 친구라고 찾아와서는 계속해서 온갖 지혜로운 척은 다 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죄인이야. 회개해야 돼. 그래야 고난이 멈출 거야. 만약 우리의 말을 네가 듣지 않으면 너는 악인처럼 비참한 운명에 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을 위로한다고 찾아온 이들에게 결여된 것이 하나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진실된 마음입니다. 위로하고자 하는 진실된 마음이 결여됐던 것입니다. 위로의 말 가운데 진실된 마음이 없다면 그 말은 거짓 위로입니다. 지금 욥의 세 친구는 욥을 향하여 거짓 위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욥의 세 친구의 말에 어떠한 위로를 느끼거나 힘을 얻지 못한다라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욥은 너무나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습니다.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내가 아무리 말을 해도 이 고통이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잠잠하게 있어 보아도 이 아픔은 줄어들거나 떠나가지 않는다라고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요, 세 친구와의 대화에서 한계를 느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과 대화가 단절되자 욥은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욥에게 닥쳐진 이 모든 고난이 하나님께 책임이 있다라고 욥은 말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진맥진하게 하시고 내가 거느리고 있던 자식들을 죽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체포하시고 내 적이 되셨습니다. 내게 있는 것이라고는 피걸이 상접한 앙상한 모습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치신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피골이 상접한 내 모습을 보고 내가 지은 죄로 내가 벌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분노하시고 나를 미워하시고 내게 이를 가시며 내 원수가 되셔서 살기찬 눈초리로 나를 노려보시니 사람들도 나를 경멸하고 있습니다. 욕하며 뺨을 칩니다. 모두가 한패가 되어 내게 달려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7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현재 욥은 재앙의 원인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욥이 당한 고난과 몰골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냥감처럼 다루고 적군처럼 취급하신 결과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자신을 모욕하고 폭력적으로 대적한다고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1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지금 욥은 하나님을 향하여 엄청난 원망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탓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심지어 자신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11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욥은 자신의 죄악 때문에 이러한 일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대적에게, 악인에게 넘기셨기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욥이 표현한 악인과 행악자에는 자신의 친구들이 속해 있음을 우회적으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런 것입니다. 그만 괴롭히라는 것이죠. 이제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어떻게 대하고 계신지 계속해서 원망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적군 상대하듯이 무자비하게 다루고 있다고 말하고 어떠한 전투 준비도 하지 않은 욥에게 하나님은 용사처럼 다가와 그를 꺾고 부러뜨리셨으며 과녁으로 삼아 화살을 날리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화살은요, 욥이 피할 틈도 주지 않았고 사방에서 날아와 욥의 콩팥과 쓸개를 꿰뚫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용사처럼 무자비하게 공격해서 욥의 모습은 처참하게 변했다라고 자신의 변한 몰골에 대해서 14절과 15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절의 베옷은요, 다 아시는 것처럼 죽음을 상징합니다.
베옷을 살 위에 덧씌워 바늘로 꿰맨 것처럼 욥은 슬픔과 애통이 자신의 일부가 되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승리와 권위를 상징하는 뿔은 티끌에 더럽혀지고 영광과 존엄은 다 사라지고 없어졌다라고 탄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로부터 공격을 받았다고 여기는 욥은 자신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욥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자신이 가장 믿고 경외하고 의지했던 하나님께로부터 공격받았다고 여기는 욥은 삶에 대한 의미를, 의욕을 상실했습니다. 욥은 슬픔의 눈물로 얼굴이 붉어졌으며 흐르는 눈물로 인해 눈을 뜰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욥은 마음은요, 삶에 대한 의미와 희망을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자신의 상황이 비참하다라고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말씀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지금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공격과 사람들의 비난에도 불구하고 욥은 여전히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손에는 포악이 없다. 자신의 기도는 정결했다라고 말합니다. 손에 포악이 없다는 말은요, 욥이 어떤 이익을 입기 위해서 자신의 힘으로 다른 이들에게 무력을 사용하는 불법을 저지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도가 정결했다는 말은요, 하나님께 절대로 자신은 악한 것을 한 번도 구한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기에 일상에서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어떤 죄도 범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무죄함을 지금 다시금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마치 욥이 하나님을 향해 불경한 모습, 원망만 쏟아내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욥의 상황이라면 어느 누구라고 똑같이 탄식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놀라운 것은요, 보통 이쯤 되면, 보통 사람이라고 한다면 난 이제 하나님을 안 믿을 거야, 하나님 싫어할 거야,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물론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여전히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17장 3절 말씀에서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아멘. 욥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히려 자신의 마음 안에는 다른 마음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분명 원망하고 있지만 욥의 이러한 고난의 상황 앞에서 도움을 요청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욥의 태도를 보면서 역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인정할 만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고난과 어려움의 일이 우리에게 닥쳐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솔직하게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느냐 하실 수 있고 탄원하고 탄식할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단 욥처럼 하나님을 떠나지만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그 사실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은요, 결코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쉽지 않은 길을 걸어가다 보면 도무지 이해되지 않고 정말 어려운 상황이, 고난 앞에서 하나님이 원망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원망하셔도 됩니다. 하나님께 따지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저주하거나 떠나지만 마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께 있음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상황 앞에 하나님을 원망하지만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욥과 같이 우리의 고난의 순간에, 이해되지 않는 어려움의 순간에 하나님을 원망할지언정 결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고난 앞에서 그 고난을 건져내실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